종교 지도자가 구속됐다. 이것이 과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가능한 일일까요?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부산 세계로교회를 찾았습니다. 이곳은 최근 경찰에 구속된 손현보 목사가 담임하는 교회인데요. 손 목사는 개신교계 단체 활동을 이끌며 집회에 참여해왔고 지난 선거 과정에서 사전선거운동 혐의로 구속된 상황입니다. 장 대표는 이번 사건은 다른 문제를 다 제쳐두고 종교 탄압의 문제라고 규정했습니다. 또 반인권 반문명 반법치 반자유민주주의 행위라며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아울러 민주당이 추진하는 사법개혁을 두고도 북한이나 중국 수준에 머물러 있다며 강한 비판을 이어갔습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 손현보 목사의 구속, 단순한 법 집행일까요? 아니면 종교 탄압일까요?